이번 시간 현재 부부 궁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 네.
남자 1987년 3월 23일, 여자 1989년 2월 25일생입니다.
여자가 뭔가 더 강한 기운을 갖고 있고 여자가 훨씬 더 기가 좀 세다고 성격이 좀 강하다라고 해야 되나? 이 여자 앞에서 절대 책 잡힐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사람이 되게 자기 주장 뭐 이런 기준 이런 게 되게 있어요.
네.
약간 보수적이기도 하고 외향적으로 보이기는 하나 고지식한 사람들 있죠. 그래서 이게 벗어나면 안 되는 사람. 이 사람한테 만약에 책 잡힐 짓 하면은 한 번의 실수도 용서할 수 없는. 그러니까 그 눈밖에 벗어나는 짓을 왜 이런 사람 있지? 한 번, 두 번, 세 번 딱 끝.
그런 사람이에요?
<laughs> 약간 그런 게 있어 보이고 남자는 고집이 있으면서도 어떤 때는 좀 낭창낭창해 보여요. 성격이. 유한 것 같으면서도. 근데 둘이는 나쁘다는 소리는 안 나와. 나쁘다는 소리는 안 나오는데 이 두 사람 말고 주변의 어떤 기운으로 그런 것들에 뭐 사람들의 너무 관심사 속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불화가 온다든지 뭐 서로의 뭐 그런 다른 이유, 뭐 부부 말고 이 두 사람 말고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.
네. 만약에 이 둘 사이에 문제가 생긴다면 이 주변의 어떤 문제다.
그렇지. 자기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것들로 인한 문제. 되게 관심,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?
네. 19년도에 한 거면 얼마 안 된 거죠?
근데 잘 살지 않아요?
잘 살아요.
나름대로 계획적으로 판단하고 남자도 잘 협조하고 여자도 잘 계획하고 뭐 그래 보여요.
그 자녀의 운은 좀 어떤가요?
자녀는 지금 하나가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? 자녀가 곧 생기려나 보다. 응. 자녀 운이 들어와요.
안 그래도 최근에 이 두 분께서 이제 준비를 하겠다라는 말을 했었어요.
응. 응. 자녀가 이번 연도 아니면 그러니까 내년? 그러니까 길어야 한 2년? 내가 볼 때는 올해 내년? 요렇게 자녀 운이 분명히 들어와요. 그래서 자식의 운이 있고 이 두 사람의 자녀는 나는 둘로 보여요.
성별 알 수 있을까요? 둘?
성별은 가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.
미리 알 수 없어요?
<laughs> 초능력이야?
자식은 분명히 있어 보여.
그런 것도 있잖아요, 선생님.
아니, 근데 그런 것도 있어. 이 사람들이 결혼했는데 우리 딸이에요, 아들이에요?
네.
그게 명확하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아, 당신네들 딸이야, 아들이야, 뭐 이런 게 있어요. 가지기 전에. 근데 그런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안 나오는 경우도.
핑계 아니죠?
뭐 핑계 아니에요. 응.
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자녀가 생김으로써 이 부부의 화합이 더 잘 된다든지 사이가 안 좋아진다든지.
응. 그렇지. 응. 있죠. 응. 궁합이 있으니까. 가족 간에도.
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?
내가 볼 땐 괜찮아요.
네, 이 여자분이
응.
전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 이상화 씨,
음.
남자는 강남 씨.
음. 아, 그래요? 애기 괜찮아 보여요. 네.
<laughs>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